천년의 사랑도 하룻밤 꿈일 뿐, 구운몽보다 천년 앞선 한 남자의 처절한 깨달음. 죽을 만큼 사랑했던 여자가 꿈속에서 당신의 아내가 되어준다면 어떨까요? 마냥 행복할까요? 여기 그 소원을 이뤘다가 인생의 지옥을 맛본 남자가 있습니다. 소설 구운몽보다 무려 천년이나 앞선 처절한 욕망의 기록입니다. 신라시대 낙산사의 승려 조신. 그는 태수 김흥공의 딸에게 마음을 뺏겨버립니다. 승려의 신분으로 품어선 안 될 마음이었죠. 그는 관음보살상 앞에서 그녀와 맺어지게 해달라고 피눈물로 빌었지만 그녀는 결국 다른 남자와 혼인을 하게 됩니다. 원망에 사무쳐 잠든 그날 밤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방문이 열리고 그녀가 찾아와 당신을 잊지 못해왔다며 고백한 겁니다. 둘은 야반도주에 사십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로맨스가 아니라 재난이었습니다. 찢어지게 가난하여 초근목피로 연명했고 열다섯 살 큰아들은 굶어 죽어 길바닥에 묻어야 했죠. 늙고 병든 아내는 결국 눈물을 흘리며 말합니다.
만남이 기쁨이었지만 이제는 근심일 뿐이니 헤어집시다.
그 이별의 순간 조신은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깹니다. 아침 해는 떠오르고 그의 짧은 머리카락은 하룻밤새 하얗게 새어버렸죠. 꿈속에서 아이를 묻었던 자리를 파보니 시신 대신 돌미륵이 나왔습니다. 삼국유사는 이를 통해 묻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갈망하는 부귀영화와 사랑이 과연 이 하룻밤 꿈과 무엇이 다르냐고 말이죠. 조신은 그길로 속세의 미련을 버리고 정토사를 세워 수행에 매진했습니다. 모든 것이 덧없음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집착에서 해방된 것이죠. 여러분이 지금 쫓고 있는 그 간절한 꿈, 어쩌면 깨어나야 할 조신의 꿈은 아닐까요?